지난 시간 우리는 새로운 세상이 눈앞에 다가왔음에도 여전히 미망에 휩싸인 채 안주하길 원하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새로운 세상에는 이 미망을 걷어낼 새로운 비전이 필요했습니다. 잠들어 있는 세상을 펜이라는 강력한 무기로 일깨운 사람들의 이야기. 통일, 역사에서 길을 묻다. 우리가 몰랐던 미국 탄생 이야기 제6편, 세상을 깨운 선각자 토마스페인 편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세상을 앞두고 있었지만 여전히 미망을 걷어내지 못한 사람들. 이들 앞에 드디어 대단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가 누구냐 하면 펜은 칼보다 강하다. 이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인물, 바로 상식을 저술한 토마스 페인입니다. 미국의 초대 부통령이자 2대 대통령이었던 존 애덤스는 페인의 펜이 없었더라면 조지 워싱턴의 칼은 쓸모없었어. 그만큼 페인의 상식이 미국 독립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토마스 페인은 상식에서 도대체 어떤 충격적인 주장을 했을지, 또 얼만큼 인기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상식의 출간 배경은 이렇습니다. 1775년 4월 19일 미국 독립전쟁의 발화점이 된 렉싱턴 콩코드 전투 기억하시죠? 이미 전쟁이 벌어진 상황인데도 여전히 미국인들은 영국으로부터 독립해야 한다는 의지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1776년 1월 10일 46쪽 분량의 소책자 상식이 출간됩니다. 짧은 분량이지만 책 내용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출간 3개월 만에 12만 부, 첫해 50만 부가 팔리는데 그야말로 베스트셀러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간단히 얘기해 드리자면 당시 300만 명에 불과했던 미국 인구를 보았을 때 뭐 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은 거의 다 상식을 읽었다는 얘기죠. 이쯤 되니 상식의 내용이 정말 궁금해집니다. 먼저 페인은 군주제를 비판하고 공화제를 옹호했습니다. 당시 기독교 신앙이 두터웠던 민심을 고려해 구약 성경을 인용해 군주제가 신의 뜻에 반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는데 민심까지 고려한 거 보면 토머스 페인 똑똑한 분입니다. 영국의 군주, 귀족 등 특권층을 인정하는 전제정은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상식에 어긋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말 상식적인 페인의 상식, 책 제목만 읽어도 답이 나오죠. 상식을 읽으면서 미국인들은 독립에 대한 의구심과 두려움을 조금씩 떨쳐버리기 시작합니다. 왜냐고요? 독립의 불가피성과 이익을 콕콕 집어냈습니다.
미국인들의 가슴에 와닿은 상식은 말합니다. 첫째, 섬나라 영국이 미국을 지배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 그렇죠. 섬나라 주제에 대륙을 넘봐? 이거죠. 둘째, 미국은 영국인의 나라가 아닌 유럽 전체 이민자들의 나라다. 그렇죠. 미국은 수많은 인종들이 모인 대단한 나라라는 거죠. 셋째, 유럽의 전쟁에 휘말리면서 미국의 뛰어난 역량을 발휘할 수 없다. 그렇습니다. 전쟁 따라다니기에는 미국이란 나라가 가진 능력이 아깝다는 말이죠. 넷째, 영국 수준의 해군력을 구비하는 것은 쉬운 일이다. 다섯째, 영국이 미국을 통치하기에는 거리가 멀다. 이 밖에도 영국은 결국 미국의 독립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등 상식은 강력한 메시지로 독립의 불가피성과 이익을 설파하며 미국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 결과 1776년 7월 4일 미 독립선언문은 상식의 내용을 대부분 수용합니다. 상식은 미국 독립을 촉발시킨 세계 민주주의의 주요 문헌이 됩니다. 토마스 페인은 인간의 자유와 권리를 위해 싸운 선각자였습니다. 그의 전기를 쓴 우드워드는 페인의 주장은 세계가 수용할 준비를 갖추기 한 세기 전에 태어났다 고 평가했는데 아주 똑똑한 인물이란 얘기죠. 페인은 누진 소득세를 징수해 대중교육과 빈민구제, 노인연금, 실업구제를 실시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노예무역을 비판하고 흑인에게 완전한 인권을 보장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똑똑하면 외로운 걸까요? 그는 거의 평생 가난에 시달렸고 그의 저술은 수십만 부씩 팔렸으나 인세를 받지 못했습니다. 우드워드의 말처럼 페인은 너무 앞서간 선각자였을까요? 토머스 페인은 신념 때문에 우정도 종종 틀어졌습니다. 조지 워싱턴은 페인의 책을 병사들에게 읽혀 사기를 돋우기도 했으나 워싱턴의 가문은 노예 소유주였던 터라 노예제 문제를 두고 둘은 의견이 맞지 않아 결별하게 됩니다. 또 페인의 열렬한 지지자였던 나폴레옹과도 결별하는데요. 나폴레옹은 베개 밑에 페인의 책을 깔고 자며 우주의 모든 도시에 금으로 만든 페인의 동상을 건립해야 한다 고 주장할 정도로 열렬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독재자의 길을 걷자 페인은 가장 완벽한 사기꾼이라며 비난했습니다.
상식에서 토마스 페인은 말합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는 정부라면 차라리 없는 게 낫다. 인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여, 독재자를 반대하는 그대들이여, 떨쳐 일어나라. 토마스 페인은 세계의 시민을 자처했습니다. 그에게 미국은 세계가 본받아야 할 모범이었지만 동시에 세계 여러 나라 중 한 나라였습니다. 그는 인종, 문화, 역사를 초월해 모든 사람이 공감하고 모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보편적 원칙과 가치, 그러한 비전이 왜 중요한지를 그의 삶을 통해 오롯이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토마스 페인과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이 제시한 아메리카 드림은 모두가 자유롭고 평등한 나라를 만들자는 것이었습니다. 이 비전이 국가, 인종, 종교, 경제 등 다양한 배경을 지닌 미국인들을 하나로 묶어준 세계사에 유례없는 최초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탄생시켰습니다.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